안녕하세요. 큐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큐플은 설문 어플입니다. 키고 누르고 선택하면 끝. 단순하죠. 이런 단순한 어플이 여러분께 돈을 드립니다. 어떻게 돈을 드리냐고요? 오삼이를 기억해주세요. 나 오십 퍼센트, 추천인 삼십 퍼센트, 상위 추천인 이십 퍼센트. 그래서 오삼이. 천 원짜리 설문이면 내가 오백 원, 내 추천인이 삼백 원, 그 상위 추천인이 이백 원. 그래서 오삼이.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들죠? 왜일까요? 천 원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와서요? 내 추천인한테 돈이 가서요? 반대로 생각하면 나를 추천한 사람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시스템입니다. 나를 추천한 사람이 많을수록 설문 한 개를 응답했을 때 들어오는 돈이 많아지는 거죠. 밑에 가입자 한 명이 있으면 나 오백 원, 가입자 A 삼백 원, 그래서 팔백 원이죠. 아직 천 원이 안 됐네요. 그럼 가입자 두 명이 되면 나 오백 원, 가입자 A 삼백 원, 가입자 B 삼백 원, 천백 원이 되죠. 굉장하죠? 여기에서 가입자 A가 다른 사람에게 어플을 소개해준다면 추천인이 되면서 이백 원이 더 올라간 나 오백 원, 가입자 A 삼백 원, 가입자 에이 일 이백 원, 가입자 B 삼백 원, 그래서 총 천삼백 원, 천 원이 가뿐하게 넘어가네요. 이러한 큐플의 시스템은 사람이 많아질수록 유리해집니다. 여러 사람에게 추천할수록 나의 포인트가 쭉쭉 올라가죠. 설문 하나 응답하는데 천 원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정말 굉장한 돈벌이 아닐까요? 얘네는 대체 뭐하는 애들인데 이렇게 돈을 주나 싶으신 분들은 회사 소개 영상을 봐주세요. 자, 이제 큐플을 시작하셔서 돈 벌어 가세요.